아니, 뭐 어떻게 근데 무슨 일이 있었던
내가 뭐 먹었지 낮에? 낮에 뭐, 낮에 뭐, 뭐 먹었어요. 먹었는지 잘 모르겠는데, 어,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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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눌렀어. 얼마야? 백십이야, 백십이. 백십이고, 어, 내가 아까
무슨 일 있었어?
아빠 나랑 얘기하다가 사과하는데 나한테 때리기 시작해.
뭐 먹었더라? 내가 뭐 싸간 것도 없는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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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싸간 것도 없는데?
통화했어?
일단,
그렇지 뭐.
도토리묵을. 어어어, 얘 좀 봐. 도토리묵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화낸다고 될 일이 아닌 것 같아.
도토리묵이 비 오는 날 진짜 짱이야.
맞는 게 두 배나 많네.
음,
하나, 잠깐만 나와볼래?
양념이 와, 기가 막히네.
괜찮아? 응. 괜찮아?
떨었다. 아, 무침개가 바삭해갖고, 음, 에어컨 켜갖고 아주 시원하네.
서한이가 엄마한테 다시는 그런 거 폭력적인 행동을 하지 않는다는 약속을 좀 했으면 좋겠어.
음,
근데 사과를 내가 안 하는 이유는
어, 어.
왜 안 하는 걸까?
음,
장담을 못해.
어, 어, 나 그 말이 너무 무서워. 장난 못하겠다는 게. 진짜 너무 무서워.
장담을 못해.
그러니까 그거를 조절이 잘 안 된다는 건 알겠어. 그건, 그건 아빠 충분히 이해하는데 다시는 그런 일을 그거는 우선은 엄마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고 지키도록 해야 될 것 같아.
너무 맛있다. 부침개, 부침개가 아주,
아빠 봤을 때.
근데 장담을 못하는데.
음,
그러니까 장담을 못 했는데
내가 지금 사과를 못하는데.
폭력은 절대 그건 용서되는 일이 아니야. 부모님을, 엄마를 그렇게 폭력을 써가지고 한다는 거는 정말 너무너무 이해가 안 되는 게 맞고, 엄마 보기 너무 딱하고, 이제부터 엄마랑 애가 있을 때는 이거는 절대 일어나서는 안 돼.
파프리카도 넣었어요. 음.